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어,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coughs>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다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하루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영생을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키어 왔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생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 예수님은요, 그에게 제, 가진 재물을 팔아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청년은 근심하여 떠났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상의, 어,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다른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말씀에 대해서 또 메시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율법 준수가 아닌 온전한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은요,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켰다고 정말 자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살인하지 말라, 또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또 거짓 증거하지 않았다라고 자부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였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이 모세 율법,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이 모세 율법을 잘 준행하고 잘 따라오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속에 드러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율법 준수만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잘 지킨 청년이 있었는데 그 율법을 잘 지키고 준수한 것만으로 천국에 올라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외적인 모습으로는요, 율법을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잘 지켰지만 그의 마음에는 무엇에 묶여 있었냐면 물질에 대한 마음이 묶여 있었습니다. 청년이 재물에 묶여 있을 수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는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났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요, 하나님보다도 자신의 재물을 더 사랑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것을 결코 놓을 수 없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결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만 보더라도 우리 딸들 어렸을 때 생각나면 어, 손에 과자가 하나 들고 다른 손에는 사탕이 들고 있으면 어느 날은 이거 아빠 좀 줘. 그러면 어떤 날은 선뜻 선뜻 줍니다. 입에다 넣어주기도 하고 또 오늘 반을 쪼개서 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날은 안 줘요. 없다고 그러면 싫다고 그래요. 왜요? 이것이 얼마나 자기에게 소중한 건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주지 않는 거예요. 역시 그 부자 청년에게는요, 하나님을 따르는 것보다도 그 안에 재물에 대한 것이 더 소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근심하면서 예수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요구한 것은 뭐냐면 자신이 의지하고 있던 재물과 세상의 가치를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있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따르는 것이고 말씀을 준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온전한 헌신, 온전히 나아가는, 온전히 따르는 그런 삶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삶의 중심이 완전히 하나님께 옮겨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사를 가듯이 여기는 물이 이쪽에 옮겨지는 것이, 것이듯, 것, 옮겨지듯이 하나님의 삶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께 옮겨가기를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삶의 가치와 목적 자체를 하나님께 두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 중심이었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야 될 것이고요. 자기 만족 중심이 하나님의 기쁨 중심으로 바뀌어야 될 것이고요. 세상 성공 중심이 하나님 나라의 중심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 하시겠습니까? 그리 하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참, 어, 뭐 가진 것도 별로 없지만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부는요, 편리함과 안정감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약하게 만들어요. 오히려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님, 내가 없는 거 아시잖아요. 나는 연약한 거 아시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십자가 앞에 예배자의 자리를 지키는데 뭔가 등이 따뜻하고 뭔가 없게 되면 눈이 다른 곳으로 돌아가는, 정말 부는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점점 점점 연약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부는요, 우리에게 축복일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보다 우선될 때는 영적인 결핍함이 생기는 거예요. 부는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은 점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부를 잘 사용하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러한 도구들로 부는 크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잘못 사용될 때는 하나님의 관계를 점점 점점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부 자체를 부정하다고 죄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헌신을 방해할 수 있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낙타 아시죠? 그 중동 지역에서는 낙타는 큰 짐승으로 분류되기로 합니다. 또 바늘귀라는 건 뭐예요? 이제 저도 바늘귀, 바느질을 못할 정도가 됐습니다. 이 바늘귀에다가 실을 끼기 어려운 그런 시력을 갖게 되었는데, 그 낙타가 어떻게 그 바늘귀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 정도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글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그 정도로 부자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극도로 어렵다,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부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인데 이 부를 그러면 다 정말 다 팔아서 어, 가난하게 이렇게 쪼들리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돈을 가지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윤택하게, 풍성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배를 주리라, 육십 배를 주리라, 백 배를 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윤택하고 풍성하게 살아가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돈을 의지하고 그것이 삶의 중심이 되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자는 절대 천국에 못 들어갑니까? 아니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laughs> 걱정하실까 봐 성경은 이렇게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보세요. 우리의 노력이나 능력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이 부의 풍만함, 충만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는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그래서 성경의 여러 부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부, 또 욥, 욥에 대한 부, 또 니고데모에 대한 부, 또 아리마대 요셉에 대한 부. 여러분들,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걸 원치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따르는 거에 방해가 된다면 오히려 어려워서 주 앞에 나와 무릎 꿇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할 수만 있으면 이 세상의 부와 함께 예수님을 따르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요, 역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역전이 된다는 말씀은 삼십 절 말씀인데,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세상의 순서와 위계가 완전히 뒤바뀐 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세상의 가치는요, 재물과 소유가 많은 사람들이 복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 따라라, 하나님을 따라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세상의 가치는 율법을 지키면 완전한 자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또 세상의 축복은 가치는 뭐냐면 부자는 성공하고 축복받은 자들이라 라고 생각하고 인식하고 있지만, 천국의 하나님 나라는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세상의 가치는 첫째가 강하고 인정받습니다. 자, 일 등이 좋잖아요. 최우수상을 좋아하잖아요. 이것이 세, <clears throat> 세상의 가치인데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뭐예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거예요. 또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 먼저 된 여러분, 그 먼저를 잘 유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혹시 나중된 자가 있다고 한다면 먼저 될 거에 대한 소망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부와 하나님 나라는요, 공존할 수 있어요. 부를 누리면서 이 땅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중심을 두냐, 두느냐에 따라서 그 관계는 긴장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 우리도 하나님보다 재물이나 세상의 가치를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